안녕하세요. 인공지능으로 분석하는 로또믹스입니다. 오늘은 좋은 소식을 갖고 왔어요. 앞으로는 매주 저희 믹스님들에게 무료 조합 번호를 10개씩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무료 번호 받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무료 조합 번호 주세요 라고 남겨주시고, 설명란에 제 핸드폰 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 추가하셔서 카톡으로 댓글 남긴 아무개입니다. 무료 조합번호 주세요 라고 보내주시면 10개의 조합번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합번호는 영상에 있는 총정리 번호를 토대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분석이 되어 있는 번호들이니까 이 번호들 중에서 좋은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로또는 이전 당첨번호와 무관한 독립시행이기 때문에 절대 예측할 수 없지만, 로또믹스에서 빅데이터를 이용하여 종속시행으로 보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봤더니 2등 상등 당첨의 빈도가 꽤 높았습니다. 1등은 매주 나올 수 있는 번호가 아니에요. 신의 영역에서도 1등이 매주 나오는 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제 구독자가 5,000명이고 제가 5,000명한테 번호를 드렸을 경우 당첨이 1년 동안 여러 번 나오는 걸 시뮬레이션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기본적인 부분들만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고, 출연 빈도와 기대값을 계산해서 드디어 분석 시스템을 통해 여러분에게 좀 더 당첨 확률을 줄여나가는 방식으로 추출 번호를 무료 제공해 드릴 겁니다. 따라서 오늘부터 댓글과 저에게 연락 주시는 분들에게 무료 조합 번호를 드릴 테니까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세요. 제가 지금 방송을 월요일과 목요일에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느 영상에 남기시든 댓글을 남겨주시면 월, 수, 금 저녁에 무료 조합 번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영상에서 미출연, 대출연, 출연상위, 출연하위, 다음 수, 다음 하위, 궁합수, 궁합하위 이렇게 8개 구간에서 나온 번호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목요일 영상에서는 이 8개에서 나오지 않았던 제외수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로또믹스는 이 제외수를 제외하고 난 나머지 구간에서 번호를 선택하시게 되면 확률적으로 800만 분의 1에서 100만 분의 1까지도 확률을 줄여나갈 수 있기 때문에 분석을 통해서 제외수를 제외하고 이 8개 구간에서 나온 번호들, 좋은 번호들 가지고 가시게 되면 상위 당첨이 될 거예요. 그럼 이 구간을 어떻게 분석하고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미출연은 10주 동안 당첨번호로 안 나온 수들을 모아놨어요. 안 나온 수는 기대값을 맞추기 위해 출연을 해줘야 되는 수고요. 이 대출연은 10주 동안 최다 출연한 번호예요. 보통 1개에서 2개 정도의 번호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진 수죠.
그리고 출연 상위는요, 1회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당첨번호로 가장 많이 나왔던 번호들 중에서 10개의 번호, 그 10개의 번호만 출연한 겁니다. 출연 하위 번호는 1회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당첨번호로 가장 적게 나왔던 번호를 10개를 추려서 정리해 놓은 거고요. 다음 수 같은 경우는 특정 당첨번호에 대해 그 다음 주에 당첨번호로 많이 나온 수입니다. 높은 확률로 나온 수니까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반대로 다음 하위수는 특정 당첨번호에 대해 그 다음 주에 당첨번호로 적게 나온 수입니다. 적게 나온 수도 기대값에 가깝도록 당첨번호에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다음 하위수 정리해 놓은 거고요. 궁합수는 궁합 상위수라고 하는데요. 다음 수와 함께 당첨번호로 많은 횟수로 나온 수예요. 다음 수 분석에 한 번 더 분석이 들어갔으니까 월요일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궁합 하위수도 다음 수와 함께 당첨번호로 적은 횟수로 나온 수인데요. 그동안 궁합이 안 맞았기 때문에 앞으로 맞춰나가야 되는 번호입니다. 그러면 1번부터 45번까지 어떤 구간에서 몇 번 나왔는지를 확인할 건데요. 3번 이상 나온 번호들 중에서 고정수를 1개에서 2개 가지고 가시고 그 밖의 번호들 중에서 함께 믹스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1번부터 알아볼게요. 1번은 대출연에서 한번 나왔고요. 2번은 제외수고요. 3번은 궁합수에서 한번, 4번은 다음 수에서 한번, 5번은 미출연에서 한번, 6번은 다음 하위에서 한번, 7번은 제외수입니다. 8번은 출연 하위와 궁합 하위에서 3번 나왔기 때문에 총 4번 나왔거든요. 그래서 고정수로 가지고 가기 좋은 수고요. 9번도 출연 하위, 다음 하위에서 3번, 궁합 하위에서 1번, 총 5번 나왔으니까 고정수 가지고 가기 좋습니다. 10번은 다음 수에서 2번, 11번은 제외수, 12번은 미출연과 출연상위, 궁합수 총 3번 나왔고요. 12번도 고정수 생각해 볼 만합니다. 13번은 미출연, 출연상위, 다음 수, 다음 하위 총 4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고정수로 생각해 보시고요. 14번은 출연상위, 다음 하위 총 2번 나왔습니다. 15번은 미출연과 다음 하위 2번 나왔고요. 16번은 궁합 하위에서 1번, 17번과 18번은 출연상위에서 한 번씩 나왔고요. 19번은 제외수입니다. 20번은 출연상위와 궁합수 2번 나왔고요. 21번은 제외수입니다. 22번은 출연 하위 1번, 23번은 출연 하위에서 1번, 24번은 다음 수에서 1번, 25번은 미출연과 출연 하위에서 한 번씩 총 2번 나왔습니다. 26번은 제외수고요. 27번은 출연 상위에서 1번, 28번은 출연 하위에서 1번, 29번은 미출연과 출연 하위, 궁합 하위에서 2번 나왔습니다. 총 4번 나온 번호예요. 30번은 대출연, 출연 하위, 궁합 하위에서 나온 3번 나온 번호입니다. 31번은 궁합수에서 2번, 궁합 하위에서 1번, 그래서 또 3번 나왔고요. 32번은 출연 하위에서 1번 나왔습니다. 33번은 출연 상위, 다음 수, 궁합 상위 2번, 궁합 하위 1번. 그래서 총 5번 나온 번호예요. 중요해 보이죠? 34번은 미출연에서 1번, 출연 상위에서 1번, 총 2번 나왔고요. 35번부터 36, 37, 38, 4개가 다 제외수입니다. 39번은 미출연에서 1번 나왔고요. 40번은 다음 수와 궁합수 총 2번 나오고 41번은 출연 하위에서 1번 나왔습니다. 42번은 미출연에서 1번 나왔고요. 43번과 44번은 제외수입니다. 45번은 궁합 하위에서 총 3번 나왔습니다. 이렇게 1번부터 45번까지 알아봤고요. 요번에 제외수가 꽤 많았는데요. 제외수가 총 12개가 나왔거든요. 12개의 제외수를 제외하면 800만 분의 1에서 100만 분의 1 정도의 확률로 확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외수 지금 다시 정리를 해서 알려드릴게요. 2번, 7번, 11번, 19번, 21번, 26번, 35번, 36번, 37번, 38번, 43번, 44번입니다. 12개의 번호 제외수로 제외하시고 나머지 번호들 중에서 고르시게 되면 대략 100만 분의 1이니까 이 100만 분의 1의 확률로 우리 로또믹스님들 상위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했듯이 무료 조합번호 10개씩 우리 로또믹스님들한테 드리고 있으니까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매주 댓글 남기시는 분들한테 조합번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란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